주님께서 여러분과 함께. 요한이 전한 거룩한 복음입니다. 그때 예수님께서 하늘을 향하여 눈을 들어 기도하셨다. 거룩하신 아버지, 저는 이들만이 아니라 이들의 말을 듣고 저를 믿는 이들을 위해서도 빕니다. 그들이 모두 하나가 되게 해주십시오. 아버지, 아버지께서 제 안에 계시고 제가 아버지 안에 있듯이 그들도 우리 안에 있게 해주십시오. 그리하여 아버지께서 저를 보내셨다는 것을 세상이 믿게 하십시오. 아버지께서 저에게 주신 영광을 저도 그들에게 주었습니다. 우리가 하나인 것처럼 그들도 하나가 되게 하려는 것입니다. 저는 그들 안에 있고 아버지께서는 제 안에 계십니다. 이는 그들이 완전히 하나가 되게 하려는 것입니다. 그리고 아버지께서 저를 보내시고 또 저를 사랑하셨듯이 그들도 사랑하셨다는 것을 세상이 알게 하려는 것입니다. 아버지, 아버지께서 저에게 주신 이들도 제가 있는 곳에 저와 함께 있게 되기를 바랍니다. 세상 창조 이전부터 아버지께서 저를 사랑하시어 저에게 주신 영광을 그들도 보게 되기를 바랍니다. 의로우신 아버지, 세상은 아버지를 알지 못하였지만 저는 아버지를 알고 있었습니다. 그들도 아버지께서 저를 보내셨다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저는 그들에게 아버지의 이름을 알려주었고 앞으로도 알려주겠습니다. 아버지께서 저를 사랑하신 그 사랑이 그들 안에 있고 저도 그들 안에 있게 하려는 것입니다. 주님의 말씀입니다.
그리스도님 찬미합니다.
참 예수님, 하느님의 복덩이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인간은 이제 사회적 존재이죠. 그래서 우리가 이렇게 문명을 이루고 문화를 이루고 사람들이 함께 공동체를 이루어가는 것은 인간이 본래 혼자 사는 존재, 개별적 존재가 아니라 공동체를 이루어서 사는 존재이기 때문에 그러합니다. 이게 우리에게 본성이 그렇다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믿는 하느님도, 우리가 그 하느님을 닮았다고 믿는 그 하느님도 삼위일체의 하느님이신 거죠. 성부, 성자, 성령 삼위께서 하나의 하느님, 한 분이신 하느님을 이루고 있습니다. 굉장히 우리의 이성으로는 깨닫기 어려운, 깨달을 수 없는 그런 신앙의 신비라고 하죠.
네, 우리가 인간관계도 마찬가지인 거죠. 이거 인간관계를 논리적으로 이성적으로 파악하기는 어렵습니다. 그러니까 나라는 존재 자체도 논리적으로 이성적으로 이렇게 과학적으로 완전히 파악되는 존재가 아닌 거죠. 그러니까 신비의 존재라고 말할 수 있겠습니다. 그러니까 우리는 신비를 우리의 이성으로 파악할 수 없는 그 미지의 영역, 미지의 세계, 또 미지의 존재를 그냥 인정하는 거죠. 수용하는 거죠. 사랑이라고 하는 것도 여러분들이 그걸 과학적으로 사랑을 분석해서 그 이게 사랑이야 라고 말할 수 없는 거죠. 신비의 영역인 거죠. 그래서 과학이 말할 수 없는, 또 이성이 말할 수 없는 그런 영역이 분명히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믿는 하느님은 이렇게 삼위일체 하느님이신데, 이분이 이, 이분을 닮은, 하느님을 닮은 우리도 그래서 늘 공동체를 지향하면서 공동체를 만들어가면서 그렇게 인생을 살고 있는 거죠. 인간다운 삶을 이렇게 살아가고 있는 거죠. <clears throat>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어떤 공동체를 이루어 가야 하는지, 우리가 추구해야 될 공동체의 모습은 성부, 성자, 성령 삼위일체의 사랑의 신비체를 추구해 가는 거죠. 오늘 예수님이 제자들을 위해서 기도하시면서 이 제자들의 말을 믿는 사람들을 위해서도 기도해 주십니다. 우리를 위해서 기도해 주시는 거죠. 예수님은 시간적으로나 공간적으로나 제한되지 않고 모든 이들에게 이 사랑의 삼위일체 신비에 열려 계십니다. 모든 이들이 이 사랑의 신비, 삼위일체의 신비, 이 관계 속에, 공동체 속에 들어오기를 원하시는 거죠. 그래서 우리를 위해서도 기도하시는 겁니다. 또 우리들도 하느님과의 관계 안에서 제자들, 사도들을 통해서 이러한 믿음을 물려받았지만 예수님의 이 기도가 우리에게서 이루어진다면, 또 우리가 이루어지길 바란다면 예수님과 직접 친구가 되는 거죠. 친구의 친구를 통해서 친구가 되는 게 아니라 이제 친구의 친구를 직접 만나서 그 친구와 정말 친구가 되는 거예요. 우리는 모두 그런 관계를 지향하는 거죠. 그리고 영원한 생명과 행복이 거기에 있다는 것을 우리가 깨닫고 또 체험할 수 있기 때문에 그러합니다. 그래서 누구든지 내가 예수님의 친구가 되는 것처럼 다른 이들도 다 예수님의 친구가 되길 원하는 거죠. 그러면 우리는 예수님 안에서 하나가 되는 거죠. 사랑으로 하나 되는 그런 삶을 추구하는 겁니다. 인간이 영원한 생명과 행복을 살아가는 우리가 걸어가야 할 길이 됩니다.
근데 예수님을 통해서 이 삼위일체의 사랑의 친교 공동체로 직접 들어가는 이 길을 따르지 않고 다른 기준을 세워서 다른 공동체를 삼위일체의 사랑의 친교 공동체보다 더 우위에 두거나 하면 이제 이렇게 할 수는 없어요. 어, 어떤 그 이슬람 수피 가운데 잘랄루딘이라고 하는 사람이 있어요. 근데 이 사람 이제 신비주의자인데 어, 어느 날 친구가 방문했어요. 그래서 이제 닭고기 수프를 준비했어요. 그래서 이렇게 준비해서 아주 맛있게 그 친구가 먹었어요. 그 워낙 이제 이슬람 사람들 뭐 다 그 당시 그랬지만 이렇게 손님 접대 잘하는 거를 큰 음, 명예로 알고 있었기 때문에, 그래서 잘랄루딘이 친구 대접을 잘한다는 소문이 나서 어느 한 사람 또 방문합니다. 아, 저는 어저께 방문한 그 친구의 친구입니다. 이렇게 얘기해요. 그래서 잘랄루딘이 그도 이렇게 대접을 잘해줍니다. 그랬더니 다음날 또 사람이 방문해요. 저는 그 친구의 친구의 친구입니다. 이러는 거예요. 그래서 또 잘 대접을 해줬어요. 다음날 또 저는 그 친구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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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친구입니다. 이러는 거예요. 어, 또 대접을 잘해줬어요. 근데 소문이 나가지고 이제 많은 사람들이 그렇게 계속 찾아오니까 어느 날은 이제 열 번째 되는 친구가 저는 그 친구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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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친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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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친구입니다. 그래서 이제 닭고기 숲이 나오길 기다리고 있었는데 맹물이 나오는 거예요. 아니, 다른 친구들은 다 닭고기 스프를 맛있게 먹었다고 그러는데 저는 왜 맹물입니까? 그랬더니, 아, 이 맹물로 말할 것 같으면 그 닭고기 스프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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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스프, 스프입니다. 이렇게. 그러니까 우리 여러분들이 예수님을 내 친구로 얼마 정도 가까운가에 따라서 우리 그 신앙생활이나 우리 인생의 삶의 길이 달라진다는 거죠. 예수님을 어, 전해 들었어요. 친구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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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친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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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친구를 통해서 내가 예수님을 알고 예수님하고 어, 그런 관계 있어요 라고 말하는 분들은 음, 이런 공동체, 예수님과 직접적으로 친구 관계를 맺는 공동체하고는 거리가 되게 먼 거죠. 그래서 이런 분들은 이제 다른 공동체를 더 우선하거나 우위에 두려고 합니다. 나랑 취미가 같든지, 나랑 취향이 같든지, 나랑 무슨 뭐 동아리 활동을 같이 하든지, 어, 나랑 여러 가지로 이렇게 끼리끼리 동류 집단이라고 하는 거기에 부합해서 친구 관계를 맺는 거죠. 다르면 안 되는 거죠. 근데 우리 성당 공동체들이 우리는 다 예수님의 친구들인 거잖아요. 그러니까 우리는 다 친구들인 거죠. 그런데 예수님이 아니라 다른 게 더 위에 있으면 어, 저 사람은 나랑 취향이 안 맞아. 나랑 뭐 음식 취향이 안 맞거나 아니면 무슨 뭐 심지어는 정치적인 견해가 나랑 안 맞거나 뭐 아니면 사회적인 어떤 식견이 나랑 달라서 친구가 될 수 없어. 이거는 굉장히 심각한 교회 내 문제를 일으킵니다. 우리가 하나 되는 길은 삼위일체 하나님의 사랑의 신비로 하나 되는 거죠. 또 그런 걸 추구하는 게 우리 교회 공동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잠시 눈을 감고 묵상하겠습니다.